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6월 21일 토요일 1년 성경 일독을 위한 365 가정예배서 225과 그리스도의 고난이라는 말씀입니다. 본문은 이사야 53장 1절로 12절, 찬송가 303장, 봉독할 말씀 이사야 53장 5절입니다. 말씀 봉독하고 공과 대독하도록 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이사야 42장 1절로 9절, 49장, 50장, 53장을 종의 노래라고 합니다. 여호와의 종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여호와의 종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사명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종은 순종으로 승리하게 됩니다. 순종의 절정은 고난입니다. 사람들에게 멸시받는 고난, 우리의 죄와 고난과 징벌을 담당하신 대속의 고난, 죽을 곳으로 끌려가서 희생하신 고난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절정입니다. 본문은 고난의 모양, 고난의 실상, 고난의 이유, 고난에 임하는 자세, 고난의 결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으로 구원 계획을 이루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많은 사람의 죄를 친히 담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죄인을 의롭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고난으로 사망의 권세를 정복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구원받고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됩니다. 십자가 고난은 죽은 고난이 아니라 사는 고난이며 영광의 고난입니다. 기독교는 고난의 종교입니다. 그러나 부활이 있는 종교이지 고난으로 끝이 나는 1차원의 종교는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고 감사하며 내 몫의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주님의 희생과 고난으로 새 생명을 얻게 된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위해 땀과 눈물과 피를 흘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나의 발걸음이 주님이 지키심으로 세상 가운데 견고하게 하옵소서. 오늘 이를 다 알 수 없으나 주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임을 믿습니다. 세상을 살며 어쩔 수 없이 맞이하는 고난 앞에 담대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